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예레미야 사십육 장 우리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웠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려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읽은 말씀은 어제의 연속입니다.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가 이어집니다. 아, 이 세상에서의 힘과 권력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당신 이외에 영원한 것은 없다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다만 어제와 좀 다른 것은 시대적인 배경입니다. 어제는 갈그미스 전투, 그러니까 여호야김 시절을 배경으로 했습니다. 갈그미스라는 곳에서 애굽과 바벨론이 전투를 벌였는데 바벨론이 이겼습니다. 이 전쟁으로 나라 대 나라 싸움에서 그 힘대결에서 애굽이 졌기 때문에 바벨론은 명실무상 새, 최강의 나라로 그렇게 올라섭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은 시대적으로 조금 뒤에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시절 바벨론의 애굽 본토 침공이 그 배경입니다. 바벨론이 세운 왕 시드기야가 자기들을 배신하고 애굽 쪽으로 이렇게 붙자 바벨론은 남유다를 침공하고 예루살렘을 점령한 후에 내친 김에 애굽 본토까지 밀어붙입니다. 애굽이 징계를 받는 이유는 어제의 그 묵상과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에 생략합니다. 다만 오늘 읽은 말씀 이 이십육 절에는 애굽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치 좀 이게 병 주고 약 주는 것 같은 이런 전개가 사실 조금 이렇게 의아하기도 합니다. 징계하시려면 끝까지 하시고 잘못한 사람은 씨를 말려야 잘못이 없어질 텐데 하나님은 마지막에 보면 꼭 이렇게 용서를 하십니다. 어, 저 이제 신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당시 구약을 가르치시던 교수님 한 분이 하나님을 한마디로 이런 분이다라고 이렇게 설명하셨는데, 아, 그게 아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어, 또 약간 회초리도 드시고, 아, 또 벌로 이렇게 내쫓으시는 아, 그 아버지가 현관문을 나서는 쫓겨나는 아들을 보고, 아, 이번 한 번만 봐줄게. 이게 하나님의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딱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모든 역사에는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대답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을 배경으로 하면 우리의 회복, 회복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역사의 목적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이 인간 되기, 참 모습으로 회복되는 것, 창조의 목적대로 세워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늘 보좌를 버리고 하나님의 주권마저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우리들처럼 이렇게 똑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회복, 죄로 물든 우리를 씻기시고 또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뭐 어려운 말 할 필요도 없습니다. 기쁨을 잃어버리고 비난과 염려와 걱정과 분노와 불만과 불평으로 휩싸여서 하나님의 숨결로 창조된 인간 본연의 모습을 잃어버린 우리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사랑과 협력의 그 창조 목적이 어느덧 싸움과 다툼, 시기와 갈등, 부정적이고 탐욕에 쪄든 우리들을 본래의 모습으로 돌이키려 하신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하나님의 말씀 끝에는 우리의 회복이 있습니다. 그분이 사랑하시는 이유도 또한 징계하시는 이유도 그분이 용서하시는 이유도 또한 아픔의 역사를 허락하시는 이유도 우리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마지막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근데 이 말씀 참 좋은 말씀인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시는 그 호칭도 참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이 이 유다 백성들을 내 종 야곱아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종, 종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주인이 그 인생을 책임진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내 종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곱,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지극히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마침내 하나님과 그 얍복강 강가에서 겨루어서 이긴, 뭐 사실은 하나님께서 져주신 거겠지만 아, 이기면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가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도 그렇게 인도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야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나밖에 모르던 지독한 욕심장이었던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해 주시고 빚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탄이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은 우리의 온전한 회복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명분과 길이 생겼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탄은 다른 누군가의 것이 아닌 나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내 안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이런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나의 아름답고 또 존귀한 영혼을 결박하는 각종 더러운 옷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정말 회복돼야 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영혼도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우리의 모든 삶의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과 함께 자유함을 누리며 참된 안정과 또 평안함이 깃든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